제목은 수면무호흡증이 뇌혈관을 일으킨다, 이런 제목인데요. 그러니까 수면무호흡증과 뇌질환에 대한 관계, 상관관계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일전에 수면무호흡증과 뇌의 관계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진 적이 있었죠. 왜 뇌가 수면무호흡증에서 중요한가? 근본적으로는 수면 현상과 호흡 조절을 뇌가 하기 때문에 뇌에 대한 이해를 빼놓고는 수면무호흡증을 이해하기 어렵고 치료 과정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작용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때 기회가 닿으면 뇌질환에 대한, 그날은 뇌질환에 초점을 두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뇌질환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왜 수면무호흡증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가, 배경을 설명드리면, 우리나라 의학계에서 수면무호흡증이나 수면장애에 대한 진료가 아주 활발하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몇십 년을 쭉 해왔는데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던 이유는 수면장애, 수면무호흡증으로 대표되는 수면장애, 기면증, 뭐 다른 주기성 하지운동증후군, 뭐 대표적인 불면증, 뭐 여러 가지 과수면증 이런 거에서 진단의 핵심적인 도구가 되는 수면다원 검사, 영어로 polysomnography, 약자로 PSG라고 하는 검사가 건강보험이 적용이 안 됐었어요. 그런데 여러 환자들, 국민들, 의사들의 요구에 의해서 국가에서, 그러니까 심사평가원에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급여로 적용하기 시작한 지가 2018년 7월 1일부터입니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2년이 아직 안 됐거든요. 만 2년이 안 됐는데, 어찌됐건 재작년 7월 1일부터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서, 그전에는 이거 검사 한번 받으려면 진단하러 갔다가 뭐 수면다원 검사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검사 예약하시죠? 그리고 가서 보면은 뭐 100만 원, 뭐 70만 원 이렇게 비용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가지고 10만 원대 초반, 12, 3만 원에 본인 부담금 12, 3만 원에 가능하게 됐어요. 그래서 수면 장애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수면 관련 진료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또 수면무호흡증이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진료 분야거든요. 그래서 살살 말씀을 드리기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의 초점은 수면무호흡증과 뇌질환과의 관계입니다. 우선 그럼 수면무호흡증은 여러 선생님들이 우리 비온뒤 채널에서도 말씀을 많이 하셨을 것이고, 또 다른 매체들, 방송, 신문, 또 다른 동영상 채널 이런 데서 많이 얘기가 되었기 때문에 길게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일반 사항에 대해서 이 슬라이드 한 장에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죠. 얼마나 많은가? 통계가 엄청나게 많아요. 연구도 많고. 근데 대표적으로 제가 항상 저는 이걸 말씀드립니다. 남녀 불문하고 중년기 모든 전체 인구의 100명에 5명이 수면무호흡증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때부터 나이가 많아지시면요, 이게 계속 늘어요. 그러니까는 뭐 5년, 10년 나이가 많아지시면 이 5%가 10%가 되고 15%가 되고 이러죠. 그래서 그 딱 평균치 정도가 5%거든요. 그래서 이보다 젊은 분은 이거보다 적고, 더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유병률이라 그러는데요. 그래서 유병률이 이 정도가 된다. 엄청나게 많은 병에 속합니다. 우리 아주 흔한 병 아니면은요, 유병률 따지면은 1%면 높다 그러거든요. 다 0. 몇 퍼센트 뭐 이래요. 근데 5%면 엄청나게 많은 병입니다. 여기서 수면무호흡증이라는 5%라는 건 코골이는 제외한 거예요. 코골이인데 호흡장애만은 없으면 수면무호흡증이라 안 하고 그냥 단순 코골이라 그러거든요. 코골이까지 포함하면 몇십 퍼센트가 되죠. 근데 무호흡증만, 폐쇄성 수면무호흡증만 해서 이 정도이다. 그리고 많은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제가 수면의학에 첫 발을 디뎠던 때가 1995년도에 전임 fellowship이라고 그러죠. 전임의를 하면서 이제 좀 더 깊이 있게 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전문의 따고 군대 92년도에 전문의 따고 3년 동안 군복무하고 좀 더 세부 분야를 하면서 이제 수면의학을 하게 됐는데, 그때만 해도 고혈압 심장질환 이거 관련이 많은데, 그런데 연구 결과가 아주 많이 누적돼 있지는 않아서 이거에 대해서 내과 선생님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고 그러셨었어요. 근데 지금은 신경과 의사뿐만 아니라 수면의학을 전공하시는 모든 선생님, 그리고 깊은 관심이 없으신 내과 의사 선생님들도 다 아세요. 이제는 고혈압 심장질환의 위험이 증가한다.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건 질병의 위험이고, 운전 중 졸음운전, 그리고 작업장에서 집중도가 떨어져 가지고 사고가 나는 위험이 매우 많이 증가합니다. 사실은 이 수면무호흡과 관련된 운전사고와 작업장 사고가 좀 과하게 말씀하시는 연구자들은 반 이상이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예요. 그래서 현재 나라에 따라서는 운전, 화물차 운전, 대형 화물차 운전, 트레일러 운전 같은 거 면허 따려면요, 수면무호흡증이 있나 없나를 검사를 해서 같이 첨부를 해야 될 정도의, 아마 제가 알기로는 호주, 오스트레일리아가 처음 그랬고 지금 미국에서도 그렇게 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주마다 다르지만요. 우리나라도 앞으로는 그런 추세를 도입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면무호흡증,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진료 자체 말고 이렇게 연관되어 있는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것에 의해서 그렇게 연관질환과 합쳐졌을 때 전체 의료비 증가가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하는 효과를 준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을 잘 조절을 해주면 질병과 사고가 줄어드는데 어느 만큼 줄어드느냐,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반 정도까지 줄일 수 있다. 뭐 엄청난 거죠. 그렇죠? 그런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면무호흡증과 뇌질환과의 얘기를 풀어가는데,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이 혈관질환 위험 요소로 작용하는 기전입니다. 이 혈관질환이라고 제가 표현한 거는 뇌혈관 질환을 포함한 사실 전신의 모든 혈관, 심장과 혈관을 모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특히 저는 이제 뇌혈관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뇌혈관 질환, 뇌졸중이죠. 뇌졸중, 뇌경색을 포함하는 그 뇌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로 작용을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러한 작용을 하느냐? 당연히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니까 저산소증이 생기겠죠. 그러면 뇌혈관에 공급하는 산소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뇌세포 손상 주고, 그게 뇌혈관 질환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뇌혈관 자체 말고 심장과 혈관에도 영향을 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근데 그 중에 부정맥이 잘 생겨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물론 저산소증도 그쪽으로도 이렇게 돌아서 영향을 주지만 주겠죠. 근데 심장 부정맥, 예를 들면은 심방세동 같은 경우, atrial fibrillation이라고 영어로 표현하는 심방세동은 계속 심방세동이 있는 환자도 있고, 심한 분은, 어떤 분은 있다 없다 하거든요. 초기에는 아주 잠깐 있다 없어지기도 하고. 근데 수면무호흡증 있는 분은 그 밤에 수면무호흡증이 생기면 심방세동이 막 많이 증가했다가 또 산소 공급이 좋아지면 또 싹 사라지다, 막 이런 현상도 있거든요. 그리고 자율신경 실조증이 잘 동반된다. 이거는 그 자율신경이라고 말하면 약간 이렇게 모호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수면무호흡증에서는 연구 결과 확실한 인과관계가 있는데요. 수면무호흡증에 의해서 사람의 이 뇌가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잘 못 자잖아요. 깊이. 산소도 부족하고 제대로 못 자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교감, 부교감 중에서 긴장하는 쪽, 교감신경이 굉장히 강해져요. 부교감신경보다. 원래 건강한 사람은 이게 균형이 딱 맞거든요. 그게 실조증, 잘 안 맞는 것을 조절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실조라고 하고, 주로 교감신경 항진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심장 박동도 빨라지고 혈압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은 심혈관계에 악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교감신경 항진과도 관련되는데요. 내당능 장애라고 표현하는 그 당뇨 초기 단계가 있거든요. 내당능이라는 건 뭐냐면은 당이 몸에 섭취가 딱 됐을 때, 주어졌을 때 그것을 이겨내는, 빨리 당 수치를 조절하고 당 대사를 균형을 딱 잡는 그런 능력이 장애가 온다 이거죠. 그게 심해지면은 당뇨병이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에 의해서 조장된다는 거죠. 더 촉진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결론과 바로 연결시키면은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당뇨병도 더 많이 일으킵니다. 이런 뜻인 거죠. 당 조절을 잘못해 가지고요. 그리고 고혈압도 더 많아져요. 이건 연구 결과 확인돼 있거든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있는 분들한테서 고혈압이 훨씬 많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이런 대사장애가 생기니까 그 대사장애는 결국 이상지혈증, 고지혈증이라고도 표현하는 이상지혈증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이상지혈증은 영어로는 dyslipidemia라고 하고 고지혈증은 hyperlipidemia라고 하는데, 이게 막 섞여서 나타나게 되죠. 그럼 고혈압, 결국 고혈압, 당뇨, 이상지혈증이 나타나면 이게 3대 만성 대사성 질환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온갖 병을 많이 일으키는 거죠. 그 세 가지 모두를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더 악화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만 잘 조절해도 이러한 저산소증, 심장부정맥, 자율신경실조증, 교감신경 항진증, 내당능장애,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혈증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얼마나 중요한 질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을 이해할 때 그냥 단순히 아, 숨 못 쉬는 거 옛날엔 그랬었어요. 몇십 년 전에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단순하게 숨 못 쉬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심혈관계, 그 다음에 제가 뒤에도 말씀드렸지만 심혈관계, 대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염증성 반응, 뭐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현상을 다 일으킨다는 거죠. 그게 지금 추정이 아니라 연구로 많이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은 원인이기도 하고 결과이기도 하겠지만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에서 비만과는 아주 깊은 관계가 있고요. 또 몸 안에 여러 가지 염증이 항진됩니다. 염증이 더 심해져요. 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염증 물질들을 측정해 보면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혈관질환 위험 요소로 강력하게 작용하는데 그 과정에 이러한 요소들이 다 관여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이외에도 신경계 질환에 무슨 위험이 있어요? 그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뇌혈관 질환 외에도 치매로 대표되는 인지기능 저하, 그 다음에 신경세포 퇴행성 변화가 일으키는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 치매도 혈관성 치매가 있고 알츠하이머 치매 있고 그렇잖아요. 그 알츠하이머 변성 과정, 그런 데에도 다 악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3대 질환이라고도 부를 수 있거든요. 물론 저는 뭐 이거 이외에도 다른 질환도 있어서 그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지만, 뇌혈관 질환, 치매, 파킨슨병으로 대표되는 온갖 퇴행성 뇌질환, 이게 다 수면무호흡증이 위험 요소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외에도 뇌전증, 경련질환이죠, 간질, 그리고 두통도 이 수면무호흡증이 더 악화시키고 조장하거든요. 뇌전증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위험 요소죠. 단일 요소로는. 그래서 요 얘기들을 짧게 짧게 이제 말씀드릴 겁니다. 수면무호흡증과 뇌혈관 질환에서 서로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나열만 해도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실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무호흡증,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고혈압도 더 많아지죠. 심장질환 더 많아지죠. 부정맥 포함하여 당뇨병도 더 많아지죠. 고지혈증도 많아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뇌혈관 질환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요즘은 전 세계 어느 학회나 학술단체나 교과서 논문에 봐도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 그러면 거기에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딱 들어가요. 그래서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로 작용한다. 그런데 거꾸로 그러면은 수면무호흡증이 뇌혈관 질환 많이 일으킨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뇌혈관 질환이 생기면 수면무호흡증이 또 심해져요. 이것도 연구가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많이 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신경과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뇌졸중이 오면 이제 처음에 응급실로 가죠. 그랬다 중환자실 갔다가 일반 병실로 갔다가 물리치료하고 퇴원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급성기가 지나고 나면 수면무호흡증을 평가를 해봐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이거는 확인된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 뇌혈관 질환이 생겨서 뇌졸중이 오면은 어떻게 되죠? 이 근육들의 마비가 오죠. 근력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이 기도가 어떻게 될까요? 늘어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많이 누워 계셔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도가 점점 점점 이렇게 주저앉아요. 그래서 무호흡증이 오고, 그 다음에 뇌가 평상시에 들숨 날숨, 그러니까 inspiration, expiration이라고 하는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폐도 뇌가 조절하고요. 기도가 열리고 닫히는 것도 뇌가 조절해요. 근데 그거를 하던 뇌가 망가졌으니까 그 전체적인 호흡 조절을 잘 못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단어로 표현하면은 근력 저하와 호흡 조절 부전이 다시 수면무호흡증을 더 악화시키는 거죠. 그럼 뭐 악순환이죠. 수면무호흡증이 생기니까 뇌졸중에 그러면 악화 확률이 더 높아지고 재발 확률도 높아지고 그게 또 수면무호흡증을 악화시키고 이게 악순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이제 뇌혈관 급성기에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할 때 진료가 딱 셋업이 되고 이제 안정화되면 아급성기 혹은 급성기가 끝나고 아급성기쯤 되면은, 혹은 아급성기에도 불안하면 곧 끝나고 만성기 접어들 때, 넘어갈 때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체크를 해서 수면다원 검사를 해서 그 호흡을 좋게 만들자 이거죠. 산소 공급을 잘 만들자. 그러면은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의 호전뿐만 아니라 뇌혈관 질환에서 회복되는 회복력도 좋아진다. 그러니까 outcome이라 그러거든요. 결과가 좋아진다라고 논문도 나와 있고 교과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과 수면무호흡증과의 관계는 상호 간의 관계가 있다. 그죠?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한쪽이 서로 나쁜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계속 나쁜 영향을 서로 주고받고, 좋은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그래서 요게 또 좋아지고 서로 좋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뇌졸중으로 이제 입원을 하시게 되는데 신경과 선생님이 진료하시고, 아, 이게 수면 평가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런 얘기, 이런 인과관계 때문에 그렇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럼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그럼 건강보험 적용해서 이렇게 해서 산소 공급이 잘 되게 하는 그런 방안을 찾아주실 겁니다. 그리고요, 실제 그 뇌혈관 질환이 발생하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또 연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뇌혈관 질환 발생 전 상태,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한테서 심한 정도에 따라서 그냥 뇌 촬영을 해가지고 그분들의 뇌가 어떤가를 봤더니 그 안에 뇌영상에 뇌 조직이 손상받은 그런 것들이 수면무호흡증이 심할수록 더 많더라, 이런 결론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난 아직 뇌졸중은 발생하지도 않았고 진단받지는 않았는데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심하면 뇌에 이미 작은 뇌병변이 발생해 있을 가능성이 수면무호흡증 없는 분보다 훨씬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를 초기에 빨리 파악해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중요하고. 예. 이 정도 말씀드리면 아마 수면무호흡증과 뇌혈관 질환에 대해서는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인지기능 저하. 일전에 수면 내과 선생님이신데 수면의학 분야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하시는 강의를 제가 들었는데요. 그분이 수면무호흡증을 평생 해오신 분이거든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근데 제가 한순간 그 강의를 들으면서 착각을 좀 했어요. 마치 신경과 선생님의 교수님의 강의를 듣는 듯한 착각에 빠졌어요. <laughs> 왜냐면 그 선생님이 강의를 시작하시고 50분 동안 쫙 하신 말씀이 전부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연구 결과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는데 이 수면무호흡증에 의해서 저산소증이 생기고 수면장애가 생기면, 수면 리듬이 깨지면 인지기능 저하가 빨리 오고 심해지고 그러다가 치매가 더 많이 생기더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학문적으로 셋업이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의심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연구가 수없이 많아요. 그리고 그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의 혈액과 뇌척수액과 신경세포 자체, 세포 내에서 분석을 해보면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알츠하이머병이라든가 파킨슨병이라든가 이런 병, 퇴행성 뇌질환을 일으키는 것과 관련이 깊은 퇴행성 단백질이라는 게 있거든요. 뭐 아밀로이드, 이게 다 단백질이에요. 뭐 파킨슨의 경우는 시뉴클레인, 뭐 이런 게 다 단백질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아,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또 심하면 그런 단백질이 증가하고, 그럼 결국은 그런 병이 인지기능 저하와 퇴행성 질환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수면무호흡, 간단하게 제가 메시지를 드리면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산소 떨어뜨리고 수면 패턴을 악화시키게 되는데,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혈관성이든 퇴행성, 알츠하이머형이든 치매를 증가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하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간단하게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 연구나 이야기는 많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메시지를 제가 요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던 제가 신경퇴행성 질환, 이 신경퇴행성 질환이라는 게 엄청나게 많은 병이 있어요. 우리가 아는 것은 일반인들이 많이 아는 거는 그냥 치매 중에 알츠하이머형 치매. 요새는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하는 것과 치매를 꼭 동일시하지 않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것은 뇌조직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퇴행성 단백질이 쌓이는 현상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건 쌓였는데 치매는 안 와도 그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불러주세요. 근데 그게 쌓이다 보면 치매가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알츠하이머형 치매가 되는 거죠. 하여간 그런 퇴행성 단백질에 의한 퇴행성 질환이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병으로 대표되는 치매가 있고, 그다음 파킨슨병도 그런 거거든요. 거기서도 단백질이 병적인 단백질이 자꾸 쌓이죠. 그리고 그 이외에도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에 의해서 더 위험도가 증가하고 실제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단백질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실제 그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한테서 저산소성 산화 스트레스 물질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노화를 전공하시는 분이나 노화에 대한 강의를 듣게 되면은 산화 물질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 산화 물질을 줄여주면은 노화를 줄일 수 있다, 젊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그 산화 물질이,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산화 물질이 우리 몸의 조직에 가서 공격을 해가지고 노화를 많이 일으키는 거예요. 그걸 피부에 적용하면은 피부 관리가 되는 거고, 뇌에 적용하면은 뇌를 젊게 유지하는 거고, 혈관에 적용하면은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산화 스트레스 물질이 굉장히 많아요. 그 온갖 산화 스트레스 물질이 다 올라가요. 그러니까는 이게 얼마나 퇴행성 질환이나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환에 많이 영향을 주는가 하는 거를 단적으로 알 수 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그 염증 반응이 퇴행성 대사를 조장하고 대사를 더 많이 일으키고, 그래서 그 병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에 알파 최근에 그 뭐 대단히 연구는 아니지만은 여러분 네이처 사이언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가장 권위 있는 학술 잡지죠. 그거는 의학만이 아니라 전 학문이 다 거기다 투고를 하는 건데, 거기에 조그마한 글이었지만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혈액 내 alpha-synuclein이라는 물질을 확인해 봤더니 증가해 있더라. 이게 높으면은 알츠하이머병 잘 생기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게 그냥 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으면은 그 네이처 사이언스라고 하는 그런 데서 게재를 안 해주죠. 근데 거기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러한 프로세스, 이러한 과정들이 굉장히 의미 있게 현재 우리 몸에서 발생하고 있다 하는 거죠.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는 여기까지인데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